안녕하세요. 정의의 힐링 공간입니다. 지난주에 친구랑 조인폴리아에 다녀왔습니다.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두어 더 즐겁게 식물 쇼핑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함께 구경해 보실까요? 조인폴리아에서 키우는 고양이입니다. 시클라멘과 카랑코에, 베고니아를 사러 갔었는데요. 카랑코에와 베고니아는 마음에 안 들어서 시클라멘만 사왔습니다. 그리고 호주매화가 눈에 들어와 데려왔습니다. 지난번에 보았던 클리핑 로즈마리 작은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친구는 핑크 싱고니움을 데려왔습니다. 귀농의 신에서 주문한 미니 장미 큐티파이가 왔습니다. 상자를 열어보고 실망했었는데요. 꽃눈 형성을 위한 저온 처리 과정으로 잎이 누런 것이었습니다. 가시가 거의 없고 병충해, 월동에 강한 편이어서 더 마음에 듭니다. 봄에 정원에 심으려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